자, 첫 번째 경기 이제 샬럿 대 이제 올랜도 시티. 자, 일단 양팀 다 최근 라인업과 비교했을 때 지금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두 팀 다 지금 최선의 라인업을 좀 기용할 수 있다. 이렇게도 이제 전해드려 봐요. 일단 이제 홈팀 샬럿 같은 경우에는 현재 4경기 연속 지금 승리 없는 상태로 이제 페이스가 많이 좀 떨어졌지만 그래도 이제 직전 경기 올랜도 시티 상대로 이제 홈에서 무승부를 좀 거두며 다행히 좀 연패는 좀 끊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일단 뭐 연패는 좀 끊었긴 했는데 다만 이제 직전 경기에서의 그런 좀 샬럿이 올랜도 시티 상대로 이제 2점 차로 앞선 상황에서 이제 수비가 확 무너지면서 이제 동점을 좀 허용했고, 그러면서 이제 리드 수성 능력에 있어서는 많이 좀 떨어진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네. 그러니까 확실히 좀 이길 만한 경기를 좀 비겼기 때문에 뭐 샬럿 입장에서는 뭐 직전 경기에서의 그런 좀 경기 내용이 뭐 그렇게 좀 좋다고 보기도 많이 좀 어려운 그런 좀 경기였다고도 이제 볼 수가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원정팀 뉴욕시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 3경기 기준 이제 2승 1패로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지만 지금 홈과 달리 원정에서는 4경기 연속 지금 승리 없는 상태로 다소 좀 저조한 원정 성적을 좀 거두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양 팀의 최근 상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봤네요. 자, 그래도 일단은 경기 양상을 좀 봤을 때, 자, 원정이라 해도 그래도 볼 점유율을 이제 좀 기반으로 이제 그런 이제 플레이하는 그런 뉴욕시티가 이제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 좀 오타가 났네요. 네, 뉴욕시티. 자, 그래서 이제 뭐 볼 점유율 좀 기반으로 좀 플레이하는 그런 좀 뉴욕시티가 이제 <clears throat> 점유율을 그래도 더 좀 높게 가져갈 것으로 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뉴욕시티 같은 경우는 비교적 좀 템포를 좀 느리게 좀 가져가며 이제 운영에 이제 더 포커스를 좀 둘 것으로 보고, 자, 그에 반해 이제 샬럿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선적인 그런 좀 공격 전개 및 이제 좀 측면 돌파를 좀 통해 이제 뭐 보다 더 좀 적극적으로 약간 좀 공격을 좀 풀어갈 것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이런 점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약간 이제 뉴욕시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운영에 좀 더 이제 포커스를 좀 두면서 좀 템포를 좀 느리게 좀 가져갈 것으로 보고, 그에 반해 이제 샬럿 같은 경우에는 좀 템포를 좀 끌어올려서 좀 더 이제 적극적인 좀 플레이를 좀 선보일 수 있다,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이번 경기는 좀 양 팀의 그런 좀 플레이 스타일에 있어서 다 좀 상반될 수 있다고도 이제 전해드려 봐요.
자, 물론 이제 뉴욕시티가 원정에서 지금 대체로 좀 약한 면모를 좀 보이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최근 흐름이랑 경기력은 이제 샬럿보다는 뉴욕시티가 더 낫다고 보고, 그리고 이제 이전보다는 지금 홈 샬럿의 경쟁력이 어느 정도 떨어진 점까지 고려하면은 이 경기는 뭐 제 아무리 뭐 뉴욕시티가 원정이라고 해도 충분히 좀 좋은 결과를 좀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뭐 현재 좀 샬럿이 좀 홈에서의 그런 좀 경기력이나 이런 부분이 좀 그렇게 좋지가 못하고, 그리고 이제 좀 최근 좀 흐름도 많이 좀 안 좋기 때문에 저는 이런 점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요거는 뉴욕시티 프렌승 쪽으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네, 뉴욕시티 프렌승 쪽 보는 경기. 자, 그리고 3.5 기준은 네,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지금 샬럿의 좀 최근 좀 수비 밸런스가 안 좋긴 하지만 그럼에도 뭐 뉴욕시티가 원정에서 뭐 폭발적인 좀 득점력을 좀 기대해볼 만한 좀 팀은 아니고, 뭐 샬럿 역시 뭐 뉴욕시티의 좀 수비를 좀 쉽게 좀 뚫기는 다소 좀 어려울 것으로 보기 때문에 이런 점을 고려하면은 3.5는 솔직히 뭐 기준점이 좀 너무 높지 않나 좀 싶어서 요거는 기준점 대비했을 때 언더까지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올랜도 시티 대 이제 몽레알 경기. 자, 일단 올랜도 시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전 미드필더 1명, 수비수 1명, 그리고 키퍼 1명이 결장 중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몽레알 같은 경우에는 주전 포워드 1명이 결장 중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뭐 비교적 이제 올랜도 시티의 좀 전력 누수가 더 크다. 이렇게도 이제 말씀드려 봅니다. 자, 일단 이제 올란도 같은 경우에는 연승을 좀 거두다가 이제 최근에 이제 신시내티 상대로 좀 패배를 하고, 그리고 이제 직전 경기 샬럿 상대로 이제 무승부를 좀 거두면서 다소 좀 주춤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어느덧 좀 동부리그 좀 6위로 좀 떨어진 그런 좀 현재 좀 올랜도라고 볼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이제 몽레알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인터 마이애미 상대로 이제 홈에서 4대1 좀 대패를 좀 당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직전 이제 캐나다 챔피언십 8강전에서는 이제 캐나다 리그 팀인 이제 포지 상대로 홈에서 무승부를 좀 거두긴 했지만 1, 2차전 총합 스코어에서 좀 밀리며 이제 좀 탈락을 하고 말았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뭐 올랜도 시티에 이어 이제 몽레알 역시 좀 흐름이 좀 좋지 못한 상황이다 라고도 말씀드려봅니다. 그만큼 확실히 좀 페이스가 좀 떨어진 양팀의 좀 맞대결이라고도 볼 수가 있네요. 자, 그래도 이제 뭐 중원이 좀 약한 그렇죠 몽레알 상대로 이제 올랜도 시티가 중원 싸움에서 이제 우위를 점하며 이제 주도권을 좀 가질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침투나 뭐 cutback 등 다양한 그래도 공격 패턴을 좀 통해서 이제 헐거운 좀 몽레알의 수비를 이제 곧잘 좀 공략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자, 다만 근데 지금 이제 몽레알뿐만 아니라 이제 올랜도 역시 최근 이제 수비 조직력이 좀 대체로 안 좋고, 그리고 특히 좀 측면 돌파를 좀 쉽게 허용하면서 이제 측면 수비가 좀 취약하기 때문에 몽레알 역시 이제 측면을 좀 기점으로 득점 기회를 종종 만들 수 있다고 봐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만약에 흘러가게 된다고 하면은 이제 이번 경기는 뭐 올랜도뿐만 아니라 이제 몽레알도 어느 정도 공격에서 좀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경기로 이제 흘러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약간 좀 양팀 다 어느 정도 좀 득점이 좀 터진다고 하면은 충분히 좀 다득점 양상으로도 이어질 만한 경기다. 이렇게도 말씀드려봐요. 자, 물론 이제 전력이나 뭐 체력적인 면에서 이제 올랜도가 더 우세하긴 하지만 최근 이제 올랜도의 좀 페이스가 좀 떨어진 거와 더불어 지금 홈에서는 연패 중으로 좀 부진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인지를 해야 하고, 그리고 지금 몽레알이 이제 이전과 달리 최근에는 좀 원정에서 종종 이제 좋은 결과를 좀 만들면서 발목을 좀 잡는 경우도 이제 되려 좀 많기 때문에 이런 요소를 좀 고려하면은 저는 이거는 지금 뭐 1.3대 그런 올랜도 정배 사이드를 보기에는 배당 대비 그리 큰 메리트는 좀 없지 않나 좀 생각을 합니다. 예. 자, 물론 이제 당연히 이제 올랜도가 이길 가능성이 더 높은 경기인 건 맞지만 1.3대 그런 좀 배당을 가지고 올랜도 승을 좀 가져가냐라고 이렇게 저한테 뭐 물어본다고 하면은 저는 좀 배당 대비 좀 전혀 좀 메리트는 없기 때문에 이거는 아마 좀 배당 대비했을 때는 올랜도 승은 그리 좀 뭐 좋아 보이진 않다. 약간 메리트가 없어 보인다. 이렇게 전해드려 봐요. 자, 그래서 일단은 약간 좀 배당 대비 이제 올랜도의 정배 사이드는 뭐 그리 좀 큰 메리트는 좀 없다고 보고, 자, 게다가 이제 지난 뭐 맞대결에서도 이제 무승부로 이제 좀 끝이 나기도 했죠. 심지어 이제 그 지난 맞대결에서는 몽레알의 경기 내용이 더 좀 좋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요소들을 좀 고려했을 때는 저는 이 경기는 뭐 몽레알이 이변을 좀 만들어도 이제 크게 이상할 게 없는 경기라고도 보기 때문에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이제 올랜도보다는 배당 대비 몽레알 프렌승 쪽을 보는 게 좀 더 메리트 있는 좀 선택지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네. 자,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배당 대비했을 때 몽레알 프랭스 쪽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올랜도 시티의 거의 1.3대 그런 좀 정배 사이드를 가져가기보다는 좀 도전하는 경기로 가져가는 경기. 안 그러면 이거는 뭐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다득점 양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더 크기 때문에 오버까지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몽레알 프렌승에 2.5중 오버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필라델피아 대 이제 레드불스.
자, 일단 필라델피아 같은 경우에는 주전 포워드 1명, 그리고 수비수 1명이 결장 중. 그리고 이제 레드불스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1명이 결장 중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참고로 두 팀은 본래 3일 전쯤에 이제 US 오픈컵 8강전에서 맞붙기로 좀 예정되었지만 이제 그때 이제 악천후로 인해 이제 경기가 좀 취소되었고 결국 이제 US 오픈컵 8강전은 좀 취소가 된 채 이제 리그에서 이제 맞붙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기존 일정은 이제 US 오픈컵 8강전에서 이제 맞붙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뭐 3, 4일 후에 다시 좀 리그에서 맞붙는 일정이었는데 뭐 본의 아니게 이제 그 8강전이 이제 좀 취소가 좀 되면서 결국 이제 리그에서만 맞붙게 된 그런 양팀이라고도 볼 수가 있네요. 자, 우선 이제 필라델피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연패 중으로 흐름이 좀 좋지는 못하고, 그리고 이제 직전 경기 이제 선수 한 명이 좀 퇴장당한 내슈빌 상대로 수적 우위였음에도 좀 불구하고 이제 패배를 했습니다. 자, 게다가 이제 그때는 이제 필라델피아의 그 주축 선수들이 좀 많이 좀 빠졌기 때문에 그런 좀 주축 선수들의 좀 공백이 많이 좀 느껴졌던 경기라고도 이제 평가할 수가 있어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원정팀 레드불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제 3경기 연속 이제 무승부를 좀 거두며 이제 무패 행진을 좀 이어가고 있지만, 최근에 이제 이기는 경기가 좀 없다 보니까 좀처럼 좀 반등할 모먼트를 좀 만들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이제 말씀드려봐요. 네. 자, 일단은 뭐 필라델피아나 이제 레드불스나 두 팀 모두 이제 압박을 굉장히 좀 강하게 좀 가져가는 좀 팀이다 보니까 이 경기는 뭐 초반부터 압박이 굉장히 좀 거셀 수가 있다고 보고, 그리고 이제 보다 더 좀 중원 싸움도 좀 치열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네. 좀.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압박을 굉장히 좀 강하게 가져가는 그런 좀 양팀이다 보니까 이제 공간 허용을 굉장히 좀 많이 할 수 있다고 봐요. 그러면은 이제 그런 허용하는 좀 공간을 양팀 다 그래도 좀 잘 활용하면서 어느 정도 좀 득점 기회도 이제 곧잘 좀 창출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뭐 필라델피아 같은 경우에는 뭐 공격을 좀 전개할 때 그래도 이제 주로 좀 중앙을 좀 기점으로 이제 침투 플레이를 좀 통해 이제 공격을 좀 풀어갈 수가 있고, 그리고 레드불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빠른 역습을 좀 통해서 주로 좀 득점을 좀 만들 것으로 예상이 된다. 이렇게도 한번 좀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다만 근데 지금 레드불스 같은 경우에는 대체로 지금 원정에서 수비가 좀 불안정하고, 그리고 특히 이제 침투에 좀 취약한 모습을 종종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뭐 레드불스 상대로 필라델피아가 공격에서는 더 두각을 나타낼 수 있다고 봅니다. 네. 그렇죠. 자, 게다가 이제 직전 경기에서 이제 바리보가 교체 출전을 통해 이제 복귀전을 좀 치렀고, 그리고 이제 이번 경기부터는 이제 선발로 기용될 가능성이 더 높다 보니까 이런 부분도 이제 필라델피아한테 있어서는 굉장히 고무적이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럼 확실히 좀 핵심 포워드인 그런 이제 <clears throat> 바리보의 그런 좀 복귀는 확실히 필라델피아의 그런 좀 공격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큰 호재라고도 이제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게다가 이제 뭐 상대 전적에서도 지금 필라델피아가 많이 앞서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지금 필라델피아는 홈에서 무려 10경기 연속 이제 무패 행진을 좀 이어가는 중으로 극강의 면모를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약간 좀 홈에서의 그런 좀 극강인 면모를 보이고 있는 그죠 필라델피아라는 점까지 고려하면은 그래도 요 경기는 필라델피아 사이드를 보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 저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이거는 필라델피아 승 쪽 보는 경기, 네, 이렇게 가져가 보도록 하고, 그리고 언오바는 본다고 하면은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필라델피아 승, 언오바 본다고 하면 오바 보는 경기, 네, 이렇게 접근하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솔트레이크 대 이제 휴스턴 경기. 자, 일단 솔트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1명 결장. 그리고 이제 휴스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자, 일단 솔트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5월에서 6월 초까지만 해도 이제 단 한 경기도 이제 이긴 경기가 없을 만큼 긴 부진을 좀 겪었지만 그래도 이제 6월 중순부터는 서서히 좀 승리를 좀 거두면서 이제 현재는 어느 정도 좀 페이스를 끌어올렸습니다. 그래서 일단 좀 최근 좀 3경기 기준 이제 2승 1무를 좀 기록 중으로 그래도 현재는 좀 많이 올라온 그쪽 솔트레이크라고도 볼 수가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원정팀 이제 휴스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근래 이제 3연패를 좀 거두면서 이제 부진을 하다가 이제 최근에 이제 세인트루이스 상대로 이제 승리를 좀 거두면서 일단 연패는 끊었고, 그리고 직전 경기에서는 서부리그 1위 팀인 샌디에이고 상대로 그것도 원정에서 이제 승리를 좀 거두면서 이제 굉장히 좀 좋은 퍼포먼스를 좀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직전 이제 샌디에이고전에서 이제 생각 이상으로 휴스턴이 좋은 경기력을 좀 보였고, 그러면서 이제 샌디에이고와의 그런 좀 화력 싸움에서 좀 앞서며 결국 이제 난타전 끝에 이제 4대4 승리를 좀 거두기도 했죠. 자, 그만큼 확실히 이제 좀 반등할 모먼트를 만든 그런 좀 휴스턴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직전 경기 샌디에이고 상대로 이긴 거는 이제 1승 이상의 좀 가치가 이제 있을 만큼 굉장히 좀 값진 승리였다라고도 볼 수가 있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양 팀의 좀 상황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일단 뭐 전반적으로 그래도 솔트레이크가 홈에서 이제 좀 더 점유율을 좀 높게 가져가며 이제 공격을 좀 주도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휴스턴 같은 경우에는 수비 후 좀 빠른 역습이나 이제 측면 전개를 좀 통해서 주로 좀 득점 기회를 창출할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지금 뭐 솔트레이크나 휴스턴 모두 이제 최근에 효율적인 좀 득점 기회를 좀 잘 만들다 보니까 이런 점을 고려한다고 하면은 뭐 양팀 다 어느 정도 이제 공격에서 좀 두각을 좀 나타낼 것으로 본다. 이렇게도 예상을 해봐요.
자, 물론 이제 지금 솔트레이크의 흐름도 좋긴 하지만 최근 이제 솔트레이크가 이겼던 팀들을 좀 봤을 때는 이제 DC 유나이티드 그리고 이제 세인트 루이스와 같이 이제 하위권 팀들 위주로만 승리를 좀 거뒀고, 그리고 이제 심지어 이제 이긴 두 팀 모두 원정에서는 경쟁력이 좀 많이 좀 떨어지는 좀 팀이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확실히 이제 이번 시즌 굉장히 좀 그래도 뭐 하위권에 좀 머물고 있고, 그리고 심지어 이제 원정에서도 약한 면모를 좀 보이고 있는 팀들 상대로만 이긴 거기 때문에 확실히 이런 좀 상대 팀들의 그런 좀 경쟁력이 좀 떨어지는 좀 상대 팀들을 이긴 거는 뭐 솔트레이크 입장에서는 뭐 그래도 그렇게 막 크게 좀 값진 승리라고 좀 보기는 많이 좀 어렵지 않나 한번 좀 조심스레 좀 생각을 해봐요. 네. 자, 그리고 이제 뭐 그에 반해 뭐 휴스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서부리그 1위 팀인 이제 샌디에고를 좀 잡으면서 이제 최상의 좀 모멘텀을 좀 만들었고, 그리고 현재 이제 경기력도 어느 정도 물이 올랐다는 점까지 고려하면은 요거는 뭐 생각 이상으로 솔트레이크가 이제 휴스턴 상대로 좋은 결과를 좀 만들기는 이제 어려운 경기가 좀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솔트레이크가 뭐 이제 DC 유나이티드, 뭐 세인트루이스와 같이 이제 좀 원정 이제 약체 팀을 좀 잡긴 했지만 이번에 그것도 좀 최근 이제 많이 좀 물이 오른 그런 좀 휴스턴 상대로도 좋은 결과를 좀 만들기는 좀 어렵다고 좀 생각을 해서 저는 요거는 그런 점을 더 고려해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휴스턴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네, 분석 결과 봤을 때는 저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휴스턴 프렌스 쪽 보는 경기, 그리고 요 경기도 네, 언어와 본다고 하면은 오바 쪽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휴스턴 승의 오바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LA 갤럭시 대 이제 DC 유나이티드. 자, 일단 양팀 다 이제 최근 라인업과 비교했을 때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자, 우선 이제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이제 서부리그 최상위권 팀인 밴쿠버 상대로 홈에서 3대0 대승을 좀 거두며 이제 압도적인 모습을 좀 보였고, 그러면서 이제 현재 홈에서는 연승을 좀 거두고 있습니다. 자, 물론 이제 직전 경기에서는 이제 주축 선수들이 몇몇이 빠진 그런 좀 밴쿠버가 상대였긴 했지만, 그럼에도 이제 최상위권 팀인 밴쿠버 상대로 이제 훨씬 좋은 경기력을 좀 보이며 이제 대승을 좀 거둔 거는 굉장히 좀 고무적이라고 볼 수가 있네요. 자, 물론 이제 지난 시즌 MLS 우승팀인 그리고 좀 뭐 갤럭시의 좀 위엄을 뭐 현재까지는 뭐 전혀 좀 보여주지 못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최근에 이제 좀 살아나는 모습을 좀 보이는 거는 뭐 어느 정도 좀 고무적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갤럭시 입장에서는 그런 약간 좀 기세를 계속해서 이어가는 게 지금 가장 좀 중요한 좀 시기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원정팀 DC 유나이티드 같은 경우에는 최근 5경기 기준 이제 1무 4패로 이제 하락세를 좀 타고 있고, 그리고 직전 이제 US 오픈컵 8강전에서는 내슈빌 상대로 이제 5대2 대패를 좀 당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직전 뭐 내슈빌전에서는 초반에 이제 DC 유나이티드가 이제 2대 0으로 좀 앞서던 거를 이제 얼마 안 가서 바로 좀 따라잡혔고, 그리고 이제 동점이 된 이후에는 이제 DC 유나이티드의 수비가 확 무너지면서 계속 좀 실점을 해 결국 좀 대패로 좀 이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좀 직전 경기에서는 좀 DC 유나이티드의 그런 좀 수비 집중이 좀 많이 좀 떨어진 게 더더욱 좀 부각됐다고도 볼 수가 있네요.
응가부인님 별풍선 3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은가베이님 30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일단은 바로 이제 추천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네, 방금 보내드렸으니까 쪽지 한번 확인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아이고, 다시 한번 이제 후원 감사드립니다. 자, 일단 경기 양상을 좀 봤을 때 그래도 이제 뭐 DC 유나이티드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점유율은 좀 포기하는 대신 이제 전방 압박을 좀 강하게 좀 가져가며 이제 적극적인 좀 플레이를 좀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그 템포 조절하면서 이제 좀 경기를 좀 운영하다가 이제 DC 유나이티드가 그런 좀 허용하는 공간을 좀 잘 좀 공략해 이제 효율적인 공격을 좀 잘 좀 선보일 것으로 봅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일주일 넘게 쉰 갤럭시와 달리 이제 DC 유나이티드 같은 경우에는 3일 쉬고 경기를 좀 뛰는 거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는 좀 갤럭시에 비해 이제 많이 좀 열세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런 약간 좀 체력적인 열세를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결국 이제 후반으로 갈수록 이제 DC 유나이티드가 이제 에너지 레벨에서도 이제 밀릴 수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고, 그리고 결국에는 이제 에너지 레벨에서 좀 밀리게 된다고 하면은 이제 DC 유나이티드의 좀 수비 집중력 또한 이제 급격하게 좀 떨어질 수 있는 좀 경기로 이제 좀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직전 경기 아까 좀 내슈빌 경기와의 그런 좀 내용과 좀 비슷하게 좀 흘러갈 가능성도 어느 정도 염두는 해둬야 하는 경기다라고도 이제 전해드려 봐요.
자, 또한 지금 뭐 갤럭시가 홈에서 강세를 좀 보인다는 점과 더불어 이제 어느 정도 지금 반등할 모먼트를 좀 만들며 이제 살아날 기미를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약간 이제 좀 갤럭시의 좀 기세가 지금 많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 그 좀 상승 흐름이라는 점까지 고려를 하면은 이 경기는 그래도 갤럭시가 홈에서 좀 좋은 결과를 좀 만들어서 홈 연승을 좀 이어갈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확실히 지금 여러 방면에서 이제 뭐 갤럭시가 좀 유리한 경기다 보니까 이런 점을 고려하면은 저는 이거는 승패를 볼 때는 갤럭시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승패 본다고 하면은 갤럭시 승쪽 보는 경기, 어느 반을 본다고 하면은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 외의 경기. 자, 일단은 네, 토론토 대 이제 애틀란타 유나이티드. 자, 요거는 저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애틀란타 유나이티드 프렌스 쪽 보도록 할게요. 물론 이제 애틀란타가 이제 이번 시즌 원정에서 1승도 없을 만큼 경쟁력이 좀 많이 좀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뭐 토론토 상대로는 뭐 충분히 뭐 원정에서 좀 원정이라고 해도 좀 좋은 결과를 좀 만들 만한 가능성이 더 있다고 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약간 좀 타이밍적인 요소까지 고려를 해서 애틀란타 유나이티드 프렌승 쪽으로 접근하도록 하고, 그리고 어느 반을 본다고 하면은 이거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미네소타 대 이제 세너스 경기. 네, 요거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미네소타 승쪽 보는 경기. 네, 3.5 기준으로 배당 대비했을 때 오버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콜로라도 대 이제 밴쿠버. 네, 요거는 승패보다는 고배당잡이로 밴쿠버 햄무알 무쪽 보는 경기. 그리고 어느 반은 본다고 하면은 언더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네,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미국 축구 분석도 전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어느 정도 분석이 좀 괜찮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추천이랑 질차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드리고, 자, 그리고 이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채팅으로 질문 주시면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네, 이제 오늘도 끝까지 분석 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